하급자를 성폭행하거나 성추행한 혐의로 기소된 김문환 전 주 에티오피아 대사에 대해 일 심 재판부가 징역형 실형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했습니다. 오늘 판결로 보는 세상은 업무상 위력 간음 얘기해보겠습니다. 김문환 전 대사는 에티오피아 대사로 근무하던 지난 이천십오 년 삼월 자신의 직위를 이용해 업무상 관계에 있던 코이카 여직원을 성폭행한 혐의를 받습니다. 이천십사 년과 지난해엔 다른 여성 두 명을 각각 성추행한 혐의도 아울러 받고 있습니다. 김 대사의 성폭행 혐의 재판 쟁점은 안희정 전 충남지사 재판처럼 업무상 위력의 존재와 행사 여부였습니다. 김문환 전 대사는 재판 과정에서 성관계는 합의하에 이루어졌고 다른 여성 두 명은 어깨를 두드리는 등 신체 접촉은 있었으나 추행하지는 않았다며 혐의를 전면 부인했습니다. 그러나 일 심 재판부 판단은 달랐습니다. 관계 법령과 피고인의 지위에 따른 영향력 등을 종합하면 피해자인 코이카 직원은 피고인의 지휘, 감독을 받는 지위로 봐야 한다. 실질적 업무관계에 따라 지휘, 감독할 수 있는 지위에서 위력에 의해 간음한 사실이 충분히 인정된다는 것이 재판부 판단입니다. 적극적으로 저항하지 않은 피해자의 태도를 보고 받아준다라고 생각했다는 김문환 전 대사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은 겁니다. 두 사람은 사건이 발생하기 전에 업무상 관계 외에 친분이 없었다. 피해자가 당일 숙제하듯 의무적으로 저녁 식사 요청에 응한 것으로 보인다. 피해자는 불안과 공포로 얼어붙은 상태였던 것으로 보인다. 평소 피고인의 지위와 피해자와의 관계 등에 비춰보면 단호하게 항의하기 어려웠다는 피해자의 진술은 수긍이 간다. 갑자기 이성적 호감이 생겼을 만한 사정이 없는데 과연 피해자의 어떤 행동으로 받아주었다고 생각하는지 납득할 수 없다는 것이 재판부의 지적입니다. 러시아에서 성폭행을 당했다며 다음날 안희정 전 지사가 좋아하는 순두부 식당을 찾아다닌 점 등 김지은 씨 경우와는 좀 다르다는 게 재판부 결론입니다. 재판부는 이에 따라 김문환 전 대사에게 징역 일 년의 실형을 선고하며 법정 구속하고 성폭력 강의 사십 시간 이수도 함께 명령했습니다. 별다른 죄의식 없이 대범하게 성폭력 행위까지 이르렀다. 죄질이 매우 불량하다. 법정에서 범행을 부인하며 책임을 전가하는 등 피해자 고통을 가중시킨 점도 감안해야 한다는 것이 일 심 재판부 실형 선고 사유입니다.
대학교 때부터 친했던, 무슨 말을 해도 썰렁하기 그지 없었던, 지금은 모 공영방송사 간부가 된 선배가 있습니다. 이 선배가 하는 말이 자기가 생각해도 별 재미없고 썰렁한데 지금은 무슨 말만 하면 직원들이 시쳇말로 빵 터진다는 겁니다. 직위는 썰렁맨을 유재석으로도 만든다. 계급이 깡패다는 게 이 선배의 결론입니다. 백 퍼센트 공감합니다. 착각은 자유이지만 그 착각 위에 헛발질하는 순간 전과자가 될 수 있습니다. 높으신 분들은 경계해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판결로 보는 세상이었습니다.